핵. 어? 안녕? 살인의 추억 시작합니다. 뭐야? 아! 어디? 갈 왜 신고 안함? 뭐야, 갈색이야? 갈색이야? 갈색 나가? 뭐야, 인포 한 명임? 인포 나간 거야? 걸리고? 갈색 수치사, 수치사. <laughs> 자, 이거 민트 몰아갑시다. 이거 민트 갑니다. 이거 근데 킵하고 인포 두 명이면 갈색 시민이라는 거 알아두셈. 민트 아직 용의선상에서 벗어나지 않음. <clears throat> 이거 정치 한번 합니다. 이거 민트가 용의선상에 벗어나지 않음. 이게 인포 두 명 딱 뜨죠? 그러면은 민트 이제 몰아갈 겁니다, 저는. 네. 보호막 보러 가야 돼요. 보호막 같이 보러 가. 빨간색 확실히 봐줍니다. 저 혼자 봐서 빨강이의 신뢰를 높여요. 임포스터가 쉽게 이기는 방법. 오케이. 인포 일단은 빨간색 확시죠. 빨간색 확시죠. 일단은 이거 미션 하는 척. 노랑이 <laughs> 왜 전기 장난치냐? 일단 민트 갈색 시민이고 민트 인포 죽이고 내가 고쳤어. 뭔 소리야. 아니 불 계속 끄잖아 노랑이가. 빨강이랑 나랑 일단 빨강이 확시고 나랑 노랑 전기 고치고 있다가 누가 계속 끄길래 봤는데 노랑이만 내 옆에 있더라. 아니 그리고 갈색 시민인데 민트 인포 아니 인포 죽이고 신고한 거 아니야? 민트부터 달아야 하는데 저거 의심해볼만 한데. 갈색 시민이잖아. 애초에 빨강이랑 같은 동선이었는데. 일단 킵하자 그럼. 노랑아 몰아가지 마라. 애초에 난 빨강 확시 혼자 봐주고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. 여기서 근데 죽이면 안 돼요. 굳이 달 필요도 없는데. 일단은 전등 끄고요. 선인장이랑 나랑 잡아야 돼. 노랑이는 죽이면 안 됩니다. 노랑이 냅둬야 돼요. 노랑이 냅둬야 돼요. 뭐야? 왜 안 고쳐? 전기실에 4명. 검은색 어디서 봤어?
쪄봐. 잠만, 이거 한 명 죽이고 두 명 하면 끝나. 아니, 게임 끝났어요 이거. 이거 보통 전기 고치면 금방 하는데 내가 <laughs> 지켜봤는데도 저렇게 오래 하잖아. 지금 노랑이 수상하고 민트는 아직 처음에 그래서 용의선상에서 벗어나지 못함. 노랑이 죽여. 끝났어요 게임. 네. 아니 애초에 내가 안 했는데도 둘이 못 고치는 거는 노랑이잖아. 노랑이가 애초에 겹치는 건데 빨강이는 확실해서 알잖아. 나랑 같이 보고 있는데 계속 못 고침. 노랑 고. <laughs> 씨, 컨셉충 씨. 네, 이거 한 명 죽이고 그 뭐야 열리기 전에 그냥 전개 내리면 끝이에요. 노랑이 투패. 애초에 두 번 겹쳤는데도 전기 못 고치는데 나겠냐? 너지. 너 가능성이 높지. 아니야, 문 닫을 필요 없어요. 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 방귀 꼈냐? <laughs> 몰아간 건 너야. 몰아간 건 너지. 수고하세요. 네. 몇 초죠? 19초? 게임이 끝나버렸네. 야, 전기를 지금 내리면 어떡하냐? 아, 죽여, 죽여, 죽여. 턱! 살인의 추억. 임포스터와 무조건 이기는 방법. 아니 근데 이거 보라가 <laughs> 아니 전기를 너무 빨리 내렸어. 전기 여러분들 저렇게 전기 내리면 안 됩니다. 이거 내가 빨간색 컨 안 했잖아? 끝났어요 게임. 아니 10초 남았는데 전기 내려가지고 나 빨간 컨 안 했으면 이거 졌어 우리. 아니 이거 시간 맞춰서 딱 했어야 됐는데, 시간 맞춰서 했어야 됐는데 시간을 안 맞추고 그냥 눌러버렸어. 여러분들 게임은 이런 겁니다. 임포스터로 무조건 사람들한테 신뢰받으면서 이기는 방법. 뭐하지 이번에? 새싹 비빔밥.